오늘은 눈으로 오리를 만들 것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지금 눈을 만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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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자, 눈 같은 거 차갑지 않아요. 막 얼음도 한 시간 동안 들고 있는 사람이어서. 오, 차가워. 어, 어, 어. 눈오리에 집이 생겼어요 지금. 아, 눈오리로 멀리 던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너무 짜장면 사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수성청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눈이 많이 와가지고 다시 또 밖에 나왔는데요. 오늘은 바로 눈으로 무엇을 만들 것이냐, 바로 어 이게 뭐냐? 아, 저한테 지금 아이템이 지금 왔는데요. 이 아이템이 바로 뭐냐면 이걸로 바로 눈오리를 만들 수 있어요. 오늘은 눈으로 오리를 만들 것입니다. 뿅.
뿅!
자, 또 지원자가 또 왔어요 지금. 자, 오늘 같이 이걸로 눈오리를 만들 지원자인데요.
네.
자, 한번 자기소개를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승세 형제맘의 유튜브를 하고 있는 바로 백도입니다. 이건 바로 제 별명.
아, 이렇게 백도가 왔는데요. 오늘 백도와 함께 같이 눈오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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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제가 한번 눈 상태로 한번 볼까요?
얼음인데요, 얼음? 눈이 약간 얼음이 됐는데 지금부터 만들어 보시죠.
네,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일단 눈을 가득 채워줍니다. 모래 안 들어가게 조심조심.
자,
네, 물이 부족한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눈을 많이 모아주시고.
어, 장갑 필요하세요? 장갑 줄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꾹 눌러주세요. 잘 안 다쳐요. 뭐 이제 shake shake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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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여러분, 여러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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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됐습니다.
자, 벌써 하나 완성했어요. 벌써 한 개 완성.
자, 이거는 조심히 어디라고 놓을까요?
이 오리를 어디다 둘 것이냐, 바로 저쪽으로 하겠습니다.
네, 가봅시다. 고고고.
눈오리를 이렇게 여기다 놔줄게요. 약간 지금 토핑을 뿌리고 있는데 눈오리에다가 여기가 보관소입니다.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출발해. 출발.
하나, 둘, 셋.
네, 지금 눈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눈오리 만들기 프로젝트. 자,
과연 몇 개를 만들 것인가요?
오, 오, 좋아, 좋아.
아, 이거 얼굴 뒤편에 꾸라졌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잘 만들었네요.
오, 좋아, 좋아. 벌써 두 개 획득입니다. 이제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너는
이 눈을 모아주고,
거꾸로 잡기도 하고
아, 거꾸로 잡았네. 자, 이렇게 눈을 모은 다음에 여기서 하나, 하나, 둘, 셋.
먹었습니다. 우와, 먹어주세요. 띵, 꾹꾹 눌러주세요.
오, 좋아요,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줘보세요. 이제 또 흔들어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
오,
자, 네, 신입생이 한 명 더 왔군요. 한 마리. 눈 오리 만들기는 장식용으로 만들어야 돼요. 일단 두 마리만 만들고 저희는 이제 퇴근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또 오리 잘 보관해 줄 수 있나요?
네. 네?
오리 잘 보관해 주세요.
아, 저 오리를 이제 어디다 보관할 거냐면 나중에 다시 그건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에는 눈을 좀 모아보는 담당을 해볼게요.
네, 제가 분수대에서 얼음 꺼낼 때 손을 아주 많이 썼기 때문에 저 적응됐습니다.
저는 이제 눈 같은 거 차갑지 않아요. 막 얼음도 한 시간 동안 들고 있는 사람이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이 빨개도 안 차가워요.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저기 이제 괜찮으니까 이것 좀 들고 있어주세요.
네. 오, 차가워. 어, 어, 어. 저장하러 가고 있어요, 지금. 자, 여기 감시자가 한 분 계시는데, 여기 눈오리를 아주 지켜주는, 지켜주는.
절대로 눈오리로 파괴하려고 있는 사람 아닙니다.
다섯 마리.
오, 또 만들었어. 오, 약간 아이스크림 오리 같은데. 이게 여섯 마리. 자, 이름을 한번 지어줄까요?
이 친구는 풍덕이고요. 이 친구는 Soosungcheng.
이 친구는 백도고요. 이 친구는 카메라맨. 이 친구는 오리를 잘 지켜주는 사람.
이 사람은 바로 없어입니다. 뭐 모래 같은 거 있나요, 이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없어져.
자, 지금 이렇게 눈오리가 있는데요. 자, 이거를 한 바퀴 뜰 건데, 자, 한번 살짝 움직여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일어서면 이렇게 안 떨어져요. 와, 중심 잡고.
오, 아주 중심 잘 잡군요.
자, 한번 점프해서 점프. 하나, 둘, 셋. 오, 괜찮아요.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한, 걸어봐요, 걸어봐요.
오. 자, 이렇게 애완견이 한 명 생겼는데, 이거 집에 가서 키울 건가요?
오.
녹을 것 같은데.
자, 이 눈으로 달리기 한 바퀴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준비.
자, 한번 달려볼까요?
레디, 출발.
자, 저도.
네, 한 바퀴 돌았어요, 지금.
그러면은, 친구를 제가 들고 한 바퀴 뛰겠습니다. 아! 천천히 열어봅시다.
하나, 천, 오, 날개.
응. 오. 자, 이게 살짝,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오, 오, 진짜 잘 만든 거 봐.
마음을 침착하고, 마음을 침착하고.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예뻐요.
머리가 반쪽이 난 것 같은데?
오, 오리가 반쪽아리가 났는데,
지금 이 오리가 지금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많이 일해갖고, 저도 이제 퇴근해야 된다는 것 같은데.
아, 눈오리로 멀리 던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들어주시고요. 자, 일단 눈오리 만든 참가자부터 소개해볼게요.
자, 눈오리요.
자, 눈오리, 눈오리 맞아요? 공인 것 같은데?
네, 아, 머, 머리가
아, 네.
네, 저는 머리를 납작하게 만들어봤습니다.
아.
순수 형제반입니다. 사랑이.
사람입니다.
아!
자, 우리가 던질 위치를 정해볼게요. 자, 먼저 저거 라인을 그어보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가 바로 라인이에요. 라인. 선. 선을 넘으면 아웃이에요. 여기 넘으면 짜장면 사주는 거예요. 자, 저부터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한 백 미터 날아갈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던집니다! 자, one, two, three! 넘어갔어!
뿅!
뿅. 자, 오늘은 이렇게 눈오리 집게로 눈오리를 만들어서 눈오리 멀리 던지기를 해보았는데요. 자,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어요.
예.
자, 백도 일 등, 그리고 저 이 등, 사람입니다. 이분은 지금 눈오리를 던졌는데 하늘에서 사라졌어요. 지금 초능력을 썼는데, 자, 오늘 재밌었어요 진짜.
이렇게. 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눈오리 집게로 눈오리를 한번 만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러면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러면 안녕.
안녕.
오늘 소감이 어떻나요?
네. 차가워요.
야, 손이 차가워요? 한 것도 없는데? 자, 여러분 이렇게 눈오리에 집이 생겼어요. 지금 이렇게 네, 둥지를 만들어서 집이 생겼는데, 자, 여러분 이 눈오리의 한 개당 가격 과연 얼마나 정도 할까요?
그리고 둥지를 만들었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 둥지 마음에 드시나요? 여러분이라면 이 둥지 어떻게 만들 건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하이, 어?
어? 오리가 죽었는데?
<laughs> 한 마리가 죽였습니다.
오리가 지금 <laughs> 네, 한 마리가 지금 없어졌는데.
어?